오늘은 ComfyUI의 가장 기초가 되는 노드 다루는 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노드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노드를 추가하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Queue Prompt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ComfyUI는 workflow의 변경 사항이 없으면 Queue Prompt 버튼을 눌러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취향에 맞게 노드를 보기 좋게 정리합니다. 기본 설정에서 곡선을 직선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Custom 노드 이름을 알기 위해서는 매니저에서 배지 닉네임을 활성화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노드는 임시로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노드의 입력단을 위젯 형태 또는 입력값 형태로 자유롭게 변형할 수 있습니다.
여러 노드를 그룹으로 묶어 보기 좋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